보라색 꽃 갈퀴풀이 예쁘게 핀 어, 청정지역 들판입니다. 어, 낙동강변 주변에 지금 어, 금계국과 함께 이렇게 보라색의 예쁜 갈퀴꽃이 활짝 피었어요. 지금 이게 그 갈퀴풀은 청열 해독이라고 해서 어, 몸에 어, 열을 없애고 독을 풀어주는, 몸 안에 독을 풀어주는 어, 약재로 이렇게 뭐 그 하는데, 저희들은 차를 어, 이렇게 만들죠. 지금 꽃은 꽃대로, 어린 잎은 잎대로 또 나물을 만들어서 먹는데요. 아주 뭐 그 보라색 예쁜 꽃만큼 어, 기능성도 많고 다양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어, 이 갈퀴풀은 류마티스, 관절염, 통풍 이런 쪽에도 효능이 좋기 때문에 어, 차를 만들어서 저희는 물 대신 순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서 이렇게 차를 만들어 먹습니다. 지금 이 아주 어린 잎이 이렇게 뭐 그 가지 끝에 넝쿨을 달고 지금 피기 시작하고 지금 벌써 이렇게 펴서 진 아이들도 있지만 지금 한창인 이런 꽃, 그 피고 있는 꽃들을 따서 예쁜 또 그 싱그럽고 풋풋한 풀내음이 가득한 갈퀴풀 어, 차 한번 또 만들어 보세요. 또 이 모든 건 그 들판에 있는 모든 건 약재라 하듯이 지금 오래 지금 자라는 이 식물들은 어, 우리가 독성 식물인지 식용 가능한 식물인지 구별도 또 잘 하셔야 하고요. 또 기능성 물질이 많은 이런 풀들도 우리가 차로 어, 활용해서 그 몸, 몸 건강에 유익한 차를 또 만들어서 드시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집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그 가득한 이 갈퀴풀을 저희도 지금 따서 차를 한번 만들어 볼, 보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그 지금부터는 진딧물과 어, 꽃 속에 작은 벌레들이 이제부터 많이 생겨요. 지금 곧 장마가 이제 진, 어, 오면 더 이제 벌레들이 많이 생기고 뜨거운 햇살과 함께 어, 못지않게 또 이 벌레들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나오실 때는 장갑, 모자 이렇게 단단히 벌레가 몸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어, 그 차 재료들이 많은 이 계절에 또 가까운 산이나 들이나 들판으로 한번 나가서 이렇게 다양한 어, 꽃을 만나보시고 기분 전환도 하시고 차 재료도 수확 한번 해보세요.